네, 이란과 이라크의 국경지대에서 규모 칠 점 삼의 강진이 발생하면서 삼백 명이 넘는 사망자와 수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지진은 이란과 이라크뿐만 아니라 중동 대부분 지역에서 진동이 감지될 만큼 강력했습니다. 방주희 피디입니다.
이란 케르만샤주와 이라크 쿠르드 자치지역 술라이마니아주의 국경지대에서 규모 칠 점 삼의 강진이 발생했습니다.
The U S Geological Survey issued an The earthquake was centered on the Iraq-Iran border near the Iraq
주말 밤을 강타한 강진으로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아직 구조의 손길이 닿지 않은 지역도 있어 사상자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 지방정부 관계자는 건물 붕괴 등으로 인한 이재민만 수만 명에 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특히 강진의 직격탄을 맞은 이란 케르만샤주에 피해가 집중됐습니다.
Area. It was felt throughout the region, as far away as Israel.
케르만샤주 관리는 건물이 붕괴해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고 일부 지역에서 전기와 인터넷이 끊겼다고 말했습니다.
Kuwait, that Iran is one of the most seismically several major fault lines cross.
이라크 쿠르드 자치정부는 피해 파악과 복구를 위해 술라이마니아주의 임시 휴일을 선포했습니다. 이번 지진은 이란과 이라크는 물론 인근 터키와 이스라엘 등 중동 대부분 지역에서 진동이 감지될 만큼 강력했습니다.
شفنا شيء غريب، القلاص وقع من على الطبلة والبنكة قاعد تهتز، خفنا معنا نسوي، ركضنا طلعنا برا رأسا طلعنا، يعني بيوتنا قديمة كلش قديمة.
또 강진 발생 세 시간 뒤 케르만샤주에서 규모 사 점 오의 여진도 이어졌습니다. 세계 재난경보 조정 시스템에 따르면 진앙에서 백 킬로미터 안에 사는 인구는 모두 이백오십팔만 명으로 본격적인 복구 작업이 시작되면 인명피해 규모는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YonhapnewsTV 방주희입니다.